일단 보면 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요. 꼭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 일단 보자마자 꼭점 몇 콤마, 일단 꼭점 x좌표 얼마?
A.
A가 보인다고요. 이거 좀만 더 관찰해보면 이거 완전 제곱인 거 보이지?
아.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A.
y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일이잖아. 그럼 당연히 꼭점 좌표가 몇 콤마 몇이라고 되는 거?
A, 일.
a, 이라고 되는 거. 네가 일 싸움에 있어야 되는데 그럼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는 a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라고 알려주고 있다고. 여기까지 된.
네.
자, 그래놓고 우리 지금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이지.
네.
아래로 볼록 그려놓고 축이 a야. 축이 a인데 a가 지금 영보다는 어떻다고?
커요.
영이 지금 요쯤에 있는 거라고.
음.
됐어. 근데 영, 일 사이에서 최소값이 오래. 근데 생각해봐. 영, 일이라는 범위가 영, 일 이렇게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축이 a인 상황에서 축이 a인 상황에서 영, 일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지 않겠니?
음.
그럼 두 가지를 다 생각해봐야 되는 거라고.
음.
괜찮아? 그럼 첫 번째, 이렇게 있을 때야. 그럼 이렇게, 영, 일이 이렇게 있으면 제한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당연히 a가 뭐일 때 최소?
일.
일일 때 최소. 그럼 에프 일 하면요. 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지.
어,
네가 뭐 돼야 된다고?
음. 오.
오 돼야 된다고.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있을 때는 x가 뭐일 때 최소?
A.
A일 때 최소. 그럼 a를 대입해. 그럼 a제곱 마이 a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지. 플러스 a제곱이니까 어떻게 되겠니?
사라져요.
사라지겠네. 사라지면서 일면 되네. 네가 지금 오 돼야 되는 상황이잖아.
네.
말이 되겠어?
안 돼요.
안 되겠다고. 그럼 요게 돼야 되는 상황인 거야.
음.
그럼 이제 이거, 이거 풀면 되지. 자, 이거 넘겨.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넘어가서 마 삼은 영이죠.
음.
삼, 일에 마이너스라고요. 그럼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우리의 a는 어때야 된다고?
영보다 커요.
영보다 커야 된다고. 그러니까 a는 삼이 돼야 되는 거라고.
음. 삼. 음.
됐어.
음.